아, 아.
엄마 아이스크림 언제 먹어?
숟가락 먹고.
<laughs>
응.
아.
자기 숟가락 가져와.
이게 뭐 났어?
뭐야?
응. 나 엄마 약 발라줬다?
뭐 나, 뭐 난, 뭐 난 거야?
몰라.
이게 끝이야?
아, 그럼. 아니야.
리나, 아빠 하루 만에 일 킬로그램 빠졌어.
응. 근데? 뭐야?
잘한 거 아니야? 칭찬해줘야지. 어?
꼭 칭찬해줘야 돼?
벌써, 벌써 목표량이, 어? 얼마 안 남았잖아. 안 그래?
응.
아니야?
내가 꼭 칭찬해줘야 돼?
어, 칭찬해줘. 끝까지 안 해. <laughs> 진짜.
얘네 칭찬받으면 좋잖아.
응.
근데 내가 아빠한테 칭찬하면 약간 부담스러워.
<laughs> 뭐야 이것도. 송미, 아빠 살 빼고 있는 거 알아? 살 빼고 있는 거 알아?
몰라.
몰라? 아빠 살 빼기 시작했어.
설마 동영상 찍어?
얼른.
응. 모른다고?
응.
아니 이제 알아달라고. 어, 답답. <laughs> 송미. 리나, 그 클래스팅 아빠가 보니까 그 뭐 채점 뭐 확인 막 뜨는 거 보니까 하나 그냥 봐봤는데 뭐 백 점 이렇게 뜨더라.
진짜? 우와.
맞아? 어?
나 풀면 바로 답이 나와?
아, 바보. 키지도 않았어. 아.
우리 미린이 오늘 잘했잖아. 우리는 이 학년 것도 말하잖아. 그치?
응, 나도 먹고 싶어.
그거 먹어. 반찬 투정하면 넌 이제 밥 안 준다 했지?
음.
야, 나도 저거 해주는 게 더 편한데 엄마가 영양을 생각해가지고 힘들게 그거 한 거야.
아니, 남자친구 하는 게 아니야.
아우 조용해. 땡깡이야.
남자친구가 아니야.
알았어. 울지마 울지마.
남자친구 아니라니까.
너 가만히.
그게 반찬 투정이야.
아니, 남자친구가 아니라고.
아, 아직 그만해 그만해.
밥 먹을 거야?
다 먹었죠? 삐졌어? 혼나서?
응.
일로 와. 괜찮아. 뭐도 했다고? 봄? 무슨 내용 나왔어? 기억나는 거 있어? 아빠한테 얘기해줘봐.
응. 응.
응?
여강이야?
기억 안 나. 얘 제대로 안 봤어.
아, 열심히 했는데 우리 애기.
열심히 한 거 맞아?
응.
붙임딱지도 붙이고, 그치?
응. 맞아.
우리 이 학년 수학도 하고 교육방송으로 하니까 한 가지 좋은 점은 일 학년 거를 쭉 하는 게 아니라 일 학년 거 하고 이 학년 거 하고 일 학년 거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거든요.
응. 음.
그러니까 얘가 이 학년 것도 미리 좀 보게 되는 거죠, 자연스럽게.
음.
그리고 보는 걸 좋아하고. 그래서 얘는 이 학년 수학도 제법 해요.
음. 음. 멋있는데?
음, 근데 문제는 국어를 못해. 이 국어는 일 학년 것도 잘 못해.
아빠가 국어를 국어를 못해.
말귀를 못 알아들어.
아닌데?
수학은, 단순 수학은 잘해. 근데 국어를 못하면 요즘에 수학을 잘할 수가 없어요.
나 그거 잘해.
왜냐면 이 더하기 일은 삼으로 푸는 게 아니라 그거를 문장제로 나오는 요즘에는 그런
어, 그죠 요즘
나 잘하는데.
교육을 하기 때문에 수능이라는 것도 그렇고 국어를 못하면 수학을
맞아 옛날
나 잘해.
못해 요즘에.
맞아 맞아.
영어도 국어를 못하면 영어 못하고.
나 잘한다고.
잘하지. 잘하지 우리 애기는.
기록 왜?
어, 살 빼서 멋있어지려고.
그냥
뭐,
멋있어.
자기, 자기 자신과
지,
어.
약속이야.
지, 지금이 더 멋진데?
오, 오, 멘트 나왔어.
그치.
지금 멋진데?
진짜?
맞아.
응.
더 멋져지려고? 아빠는 자랑스러운 아빠가 되려고.
니네 아빠는, 아빠는 지금도 멋지지.
응.
진짜? 우와,
지금이 제일
그럼 니네는 아빠.
역시 우리 아들 짱이네.
멋진데?
누나 누나는 엄청 시크해가지고 칭찬도 안 해주고.
이봐, 이러니까 성민을 예뻐할 수밖에 없는 이게 있어. 말 안 들어도. 말은 비록 안 들었지만, 말귀를 비록 못 알아듣지만.
연기 아니지, 송민?
응?
연기 아니지?
뭐, 연기? 연기? 나오는 연기?
어.
<laughs>
너 모르고 웃는 거 아니야? 송민 너 모르고 웃는 거 같은데?
아니야.
이봐, 얘는 그게 정말 진정 연기가 아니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죠. 나오는 <laughs> 연기를 얘기하고.
아니, 진짜 연기잖아요.
맞아, 맞아.